무속인도 사람이다. 올마이티비 좋아요. 아니 구독 좋아요. <laughs> 일단 저 작년까지 삼재였어요. 그러면 저는 뭐 했을 것 같아요? 저 굿해요. 일 년에 한 번씩 진적이라는 굿을 해요. 그쵸. 진적을 하는데 더 삼재니까 더더욱 해야겠죠. 나를 믿고 온, 따라오는 내 신도들, 나 때문에 내가 대장이고 내 밑으로 이렇게 쭉 있는데 내가 삼재 흔들려서 일이 안 풀리면은 되겠어? 안 되지. 그러니까 더더욱 진적이란 굿을 하고, 두 번째로는 기도 많이 해요. 우리는 기도밖에 살 길이 없, 없다고 나는 봐요. 그래서 기도를 제일 많이 하고, 비방 이런 거는 사실은 별로 나를 위해서 쓰질 않아. 나는 신에서 말씀하시는 대로 기도하라면 하는 거고, 그, 그 방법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삼재라는 게 정말 죽지 못할 만큼 힘이 드는 게 삼재라고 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신의 제자 되고 나서 삼재를 겪었지만 사실은 신의 제자 되기 전에 힘들었어. <laughs> 삼재는. 왜? 나는 굿을 했잖아. 근데 그전에는 솔직히 무당이 맨날 가는 곳마다 너 무당해야 되는 소리가 듣기 싫으니까 정말 점집을 안 다녔거든. 그리고 나는 오로지 절에만 가서 빌었거든. 근데 이 삼재라는 게 그때는 되게 힘들었는데 무당되고 나서 어 나는 내가 일 년에 한 번씩 할아버지한테 굿을 하니까 그 삼재가 나는 힘든 줄 모르고 지내왔던 거고, 일반인들한테는 삼재라는 게 뭐 금전적으로 제일 힘들고, 아마 그 다음에 사람 인간 바람으로 치이는 게 많을 거고, 아프거나 사고 이런 걸로 많이들 힘들죠. 근데 이거 내가 사람들한테 제일 많이 하는 말 중에 이런 거 있어요. 여러 점집을 다녀서 나쁘다는 말은 거의 맞더라. 왜? 그러면 피해가자. 작은 금액으로도 삼재 부적을 쓰든 삼재 풀이를 하든 뭐를 해서 피해갈 수 있는 건 피하는 게 좋겠다라는 거예요. 제가 올 일월 달에 점사 본 손님이, 제가 정월달이면 홍수맥이라는 걸 해서 삼재를 같이 풀어줘요. 저희 단골레들을. 많은 금액을 안 받아. 왜? 단체로 해주니까. 그 대신에 한 사람 한 사람 한 사람 걸 내가 다 해줘. 근데 그 당시 하겠다고 했다가 뭐 안 하신 분이 얼마 전에 찾아왔어. 내가 말한 대로 다 안 돼, 안 좋아. 남편과 자기가 삼재야. 그래서 내가 그때 저렴하게 이렇게 삼재풀이를 하면서 일 년을 액을 막읍시다 했더니 그때 그 돈이 좀 안 됐다 그러고 못했다고 그러더라고. 그래서 다시 찾아왔어. 그래서 지금이라도 하면 안 될까요?
원래 개인으로 하면 좀 많이 받는데 그럼 이렇게 합시다 라고 해서 내가 소소하게 해드렸어. 그런 것처럼 안 좋다는 거는 짧은 이 칠 년 무당 생활 겪어보니 안 좋다는 건 거의 맞더라고요. 그러니까는 나 아니래도 좋으니 자기가 가서 마음 편한 집이 있을 거예요. 무속인 집에. 하다못해 삼재 부적이라도 하시는 게 나는 좋은 것 같아. 그리고 좀 전에 말한 대로 다 나쁘진 않아. 다 나쁘진 않아. 복삼재도 있어. 그러면 그걸 더 재산을 증식하는 수 있게끔 도움이 되게끔 그걸 역이용하면 돼. 또 내년이면 올해 삼재가 또 내년도 있고 내후년도 있잖아요. 어. 내년에는 내년에는 내년대로 또 그 삼재를 조금 더 융화하고 부드럽게 넘어갈 수 있는 비방들이 있으니까 뭐 다들 상의들 하셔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런 거는. 타고난 사람도 있죠. 그러나 제가 아까도 말했지만 조금씩 고쳐가면서 운을 받아들이는 것도 나는 된다고 보거든요. 부자가 되기 위한 관상이라고 있다면 조금 조금씩 고쳐가면 돼. 근데 여기서 다 얘기는 못 해주고 <laughs> 일단 아까처럼 말한 대로 이마를 좀 넓게, 그리고 얼굴빛을 딱 봤을 때 딱 사람이 들어왔을 때 그 밝은 기운이 있어요. 대체적으로 그런 사람은 금전으로 힘들지 않아. 근데 우리가 보는 이런 빛하고 또 틀려. 내가 보는 그 우리가 전문가들이 보는 그 빛 기운이 있고, 사업하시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한테는 또 고쳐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 뭐 예를 들어 눈썹이든지 여기에 재산궁이라는 데가 있어. 그런 거. 오시면 개인적으로 그건 설명을 해드려야지 내가 여기서 지금 딱 보라고는 다 대, 못 해주겠어. 그건 영업 비밀이거든. 그래서 일반적인 거를 얘기하는 거는 관상 전문하시는 분들이 아마 유튜브에 나왔기 때문에 그거 보면 되고, 저는 그분들하고 또 틀린 게 뭐냐면 자신 있는 게 나는 영으로 보잖아. 영으로 보는 데다가 내가 관상 보는 할아버지가 계시니까 사람이 딱 들어오면 그 이미지 그 얼굴에서 내가 보이는 게 있어. 통계학이 아닌 나만의 그 관상이 또 나와. 근데 그거를 고쳐가지고 어 우리 집 손님들 괜찮아, 좋, 괜찮아지고 좋아졌다는 손님들 많어. 그래서 나는 이마는 일단은 무조건 까라고 해. 근데 가려도 되는 사람이 있고 까야 되는 사람이 있고 그래요. 조금씩은 틀려요. 근데 부자가 되는 관상은 있어요. 그거를 우리가 만들어가면 돼. 내가 아까 말한 대로 사주 팔자잖아. 팔자를 고쳐가는 거야 그거는. 그러면 된다고 봐.